사회과목 견학 시작합니다.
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던 공장 견학입니다. 이요.
에이스쿡이면 맛있는 컵라면 많이 만드는 회사 맞지?
기대된다.
빨리 들어가요.
여러분 진정하세요. 금방 가이드가 올 겁니다. 이요.
가이드? 그런 사람이 어디에?
What? 오늘 우리를 안내해줄 아기돼지 씨입니다. 이요.
에이스쿡의 아기돼지?
맨날 거기 서 있는 거야.
엄청 귀엽다.
어?
새빨개진 아기 돼지라.
파스칼이랑은 딴판으로 엄청난 인기인걸?
조용히들 하세요. 자, 그럼 부탁합니다. 이요.
끄끄 끄끄끄끄 끄끄 끄끄.
전혀 못 알아듣겠어.
아기 돼지 씨가 지금부터 컵라면을 만드는 곳을 보여줄 테니까 자기만 따라오라고 하는군요.
진짜로 그렇게 말했어요?
끄끄!
저걸 다 알아들었다고.
어떻게 알지? 끄끄! 끄끄끄. 여기가 컵라면 생산 공장입니다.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요.
선생님, 컵라면 엄청 좋아하잖아. 먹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하겠다.
<laughs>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요.
괜찮으세요?
브라빵!
오, 다음은 무슨 공장이지?
근데 파스칼 선생님은?
어?
뭐 하는 거예요? 아, 파스칼 선생님!
다녀왔어요.
오셨어요? 그럴 것 같아요!
그럼 지금부터 에이스쿡의 역사를 배워봅시다.
에? 역사 공부를 한다고요? 하기 싫은데.
그럼 1번 문제. 60년 이상 역사를 가진 에이스쿡이지만 처음은 컵라면이 아니라 다른 상품을 판매했었습니다. 자, 그 상품은 뭘까요?
저 알아요. 비행기예요.
비행돼지.
예!
아니 잠깐, 그게 진짜 정답일까?
흥, 전혀 아니거든요. 정답은 인조인간 되겠습니다.
그럴 리가 있어요!
정답은 빵입니다. 그리고 빵 다음엔 비스킷, 그 다음에 봉지라면이나 컵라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
아, 그런 역사가 있는 줄.